그리고 또 추가된 게 있잖아요. 그 전투기 모드였나? 아무튼 돌격 모드 두 가지 중에 하나 중 하나에 치명상을 입히면 바로 모드 전환해서 보호막을 얻는데 그걸 두 배로 됐어요. 더블, 더블 됐는데 그래도 안 돼요?
또 더블로가?
왜냐하면 부대원만 던지면 그게 발동되는 조건이 없기 때문에. 근데 돌변 같은 경우는 다를 거예요. 돌변은 좀 세잖아요. 근데 일반전은 다 차이가 없다는 점. 너무 차이가 없어서 그냥 있는 건지도 몰라. 그냥 바이킹 쓰는데 있는 건지도 몰라. 그냥 모드 전환은, 모드 전환해서 공격으로 버프 주는 거는 가능한데 있는지도 몰라요, 그런 건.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아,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잠깐만요. 어제 기침 소리 났는데 피씨방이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모두들 절 까맣게 잊은 줄 알았지 뭡니까?
방 아닙니다.
그래요?
헛개비들만 절 찾아오거든요.
아, 집이에요?
여기에 테라진이 있습니다.
확인.
말이 나와서 말이에요.
어떤지 기침 소리가 나는데 누군가?
어떤 녀석들이 제 테라진 채취 로봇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누가 기침 소리 내오는가 말이다. <laughs>
로봇을 보호해 주시겠습니까?
아, 그리고 제가 뭐지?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리뷰 한번 올렸었거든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사 다시 일십일 다시 사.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전용 지우면 바로 이 분 만에 이게 연구 가능하거든요, 일 단계. 아주 좋은 거라.
어, 근데 스투코프는 진짜 좋게 나왔어요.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진짜 저도 좋아가지고 감탄사가 나올 정도예요, 진짜.
광물이 부족합니다.
근데 나머지 제가 좀 아쉬운 게 일단은 공, 공돌이 둘하고 알라라크.
아, 네, 저는 그것까지는 괜찮아요. 그리고 솔직히 스투코프가 또 안 쓰는 거는 공중이잖아요. 지상을 좀 쓰는데. 저는 공중 메카닉이 버프 안 받는 게 조금 차이점이 있다고 봐요. 솔직히 지금 그래서 공중 전차하고 코브라가 버프 먹었잖아요.
좀
그것까지는 괜찮아. 근데 벤시, 벤시를 내가 어디다가 써야 할지 모르겠어. 그 에너지도 은폐 말고는 사용한 게 없거든요. 그거 레이너의 벤시 은폐 기능 넣은 거 괜찮아. 근데 문제점 뭐냐? 은폐 말고는 쓸다 쓸 게 없다.
사택이 없죠.
차라리 그걸 급 잠복시키는 걸 에너지를 좀 쓸 수 있는 무리 여왕에게 줘야 괜찮을 것 같은데 그것도 안 주죠. 케빈 로키 새끼는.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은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은 하나님이 이제 인성 안에서 겨우 흑역사를 벗어났는데 심형안이 된 느낌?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뭐요? 이게 무슨 소리야? 저기요, 아무리 그렇다 쳐도 기분이 좀 묘합니다. <laughs>
아, 그런,
어허, 어디서 마구니가 가득한 소리가 나는, 나누더 했지만, 자네였구나.
첫 번째 간헐천이 곧 열릴 겁니다. <laughs> 간헐천이 열리는
아,
어허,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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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겁도 없이 스투코프에게 덤벼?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어허, 어디서 겁도 없이 스투코프에게 덤비는 거냐, 이 저그들아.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지금 보니까 약간 지상 저그겠죠?
아니에요.
전투 준비 완료.
어허, 이 자식들 벤시의 무서움을 몰라.
아예,
<laughs>
아예, 히드라예.
어허, 자네 해방선의 위력은 모르는 건가? 모르면 맞아야지. <laughs>
듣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진짜 테란 ladder를 좀 했던 사람들은 압니다.
잘 들립니다.
해방선이 어떻게 진짜 무서운 존재인지.
로봇이 지금 출발합니다.
아무는 그거를 몰라. 그래서 지상 위주로 보냈구나.
전자동 로봇이기 때문에 죽지만 않게 해주시면 됩니다.
어허, 어디서 마구니가 가득한 소리가 나는구나.
죽지 않아! 죽지 않아!
해방선 별명이 뭔지 아십니까?
아, 죄송합니다.
뭡니까?
네, 마음대로 하세요.
하라님이죠.
<laughs> 그렇죠. 진짜 소고기 모드가 마치 공중에서는 공전전차가 쓰는 거예요.
아, 큰일 났네요. 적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로봇에 포탑을 더 많이 장착했어야 하는데
포탑을 더 많이 장착했어야 하는데
방금 뭐라고 하...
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
빨리 그쪽으로 가자!
빨리 그쪽으로 가십시오.
누가 울트라리스크를 불렀단 말인가?
확인했습니다.
누가 감히 이 땅을 더럽혀야 하는가? 몸통박치기! 따하! 명중시켰습니다. 더블, 더블.
공격받고 있습니다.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한 것 같군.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
로봇이 복귀 중입니다. 아, 지금 좀 겁을 먹은 것 같은데 사령관님이 옆에서 잘 지켜주십시오.
컨셉이요? 어떤 컨셉 마, 말씀하시는 건가요? 따세! 어허, 오십 킬은 기본 아니겠습니까? 아포칼립스.
명령대로 잘 들립니다. 프로답게.
나는 무, 모든 거 떡더블 갑 우주공항을 떡더블 가드, 가는 양반은 나밖에 없을 거다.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감염된 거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지 말이죠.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가스가 더 필요하다고?
벨시르님이 말하길 간헐천이 금방 열릴 거라는군요.
가스를 좀 많이 뽑도록 하겠습니다.
그분 좀이라도 걱정 마십시오.
광물이 없다. 광물도 더 많고.
저한테만 이야기하시거든요.
해방선 고정될 때 팀 같은데 선불.
아이고를 보자, 해방선이.
자, 진짜 제가 지식이 늘은 게 거둠이 수용소를 들면 연구가 잠시 멈추고 박으면 연구가 돼요.
상황은 프로답게.
저는 그거를 오래 느꼈다니까요.
명령대로.
멍청하게.
부속 건물 완료.
이상하게 나는 분명히 들었는데도 연구가 취소가 안 돼. 뿌리 들기가 갑자기 대, 가능하도록 돼 있어. 나는 그걸 몰랐던 거지. 어, 이상한데. 이거 원래부터는 뿌리를 못 들어야 하는데, 연구할 때는. <laughs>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laughs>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하하하하. 벌써 삼 단계입니다. 벌써 연구 끝났어요. 십 분 만에 연구가 끝났습니다.
아, 빠르네.
아, 진짜 헛다 빨라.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
이게 바로 스투코프입니다, 여러분.
분명해요. 제발, 제발, 제발 막아주십시오.
두 번 하세요. 제발 막아주십시오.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상황은
업그레이드 완료.
가고 있습니다.
어디서.
프로답게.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동맹이 공격받는데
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
어허, 가자, 얘들아. 안 된다, 그거는.
내 로봇이 공격받아.
그것까지는 안 된다.
다시 말
아, 부서지겠다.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 이거 잘못하면 부서져요.
뭐라고 하셨?
노바님, 샷건 들어야죠.
다시 말
<laughs>
아우, 사건 모드는 진짜 오래.
알겠습니다. 프로답 듣고 있습니다.
어허, 노바님, 샷건 들어야죠. 이거는 무조건
업그레이드 완료.
로봇들이 참 좋아합니다.
벤시 하나 뽑아야겠어.
저 아이들은 무방비 상태의 양떼와 같습니다.
양떼와 같습니다.
오, 수많은 늑대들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지.
기회를 내어보고 있죠. 자, 조금 있다가 추락시키겠습니다.
놈들이 아름다운 벨시를 원시 생물로 테라진을 직접 뽑아내고 있습니다.
어, 추락시키, 아하, 추락당했어!
좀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막아주십시오, 사람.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있습니다.
저건 벤시로 한번 막아볼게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좋은
업그레이드 완료.
아니야, 벤시로는 공격해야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안 그래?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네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우,
오케이, 벤시로는,
이동 중.
나갔어.
아, 이제 필요한 테라진의 절반 좀 못 되는 것 같군요.
아, 벤시를 좀 한 다음에, 어허, 벤시를 한 다음에, 가봐야지.
로봇을 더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리로이 제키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사거리 증가까지 돼서 아주 좋습니다.
만약에 제가 도박사라면 간헐천이 곧 열릴 때 돈을 걸겠습니다.
아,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시간 없어, 가자고.
그런데 <clears throat> 저한테 <laughs> 돈이 있다면 말이죠.
와, 뒤에도 뒤통수 치는 아주 기막힌 생각.
이동 중. 잘 들립니다.
아주 좋아.
은신작전 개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뭐야! 어이구! 감지 포탑까지 지었구나! 이런 망할 자식들!
개시.
아, 도망가자!
이 자식도 잡아주십시오! 아, 짜증나.
맡겨주세요.
여기서 잠복을 못하게 있어. 도망가!
다시 전장으로. 작전.
제 최고의 로봇들을 보냅니다. 아, 아, 아 그러니까 <laughs> 남은 것들 중에선 말이죠.
반드시 해내죠.
오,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
저도 이제 갑니다.
저기 에, 혹시 추출된 테라진 에, 아, 따로 챙겨오신 건 없나요? <laughs> 아, 그렇군요.
없다고요?
아, 아, 예, 괜찮습니다.
일단 벤시를 좀 많이 뽑고 해야겠어요. 지금 공중조합이 있기 때문에 공중이 좀 많이 없어요.
가고 있습니다.
아, 벤시 네 마리를 뽑았거든요.
확인했습니다.
어, 근데 여러분
아,
일이나 다름.
가지지옥 있어요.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아우,
여기 쓸었죠?
반드시 상황은
네, 쓸었죠.
어우, 다행이다.
프로답게.
어허, 조금 있다가 해방서까지 뽑겠습니다.
일이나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이동 중.
지금 뽑아야지. 어허. 아, 나는 광역기라도 주지. 옆집 레이너는 광역기가 있는데.
업그레이드 완료.
여기는 노바.
아, 옆집은 좋고 나는 뭐냐.
확인했습니다.
옆집은 뭐야 이거 진짜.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세조님 어서오세요.
집으로 돌아와 내 아이들아.
자, 아하.
사령관님이 너희를 지켜줄 거란다.
너희들 지켜주신단다.
방어를 시작해볼까? 상황 확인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프로답게. 여기는 노바. 명령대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잠깐만! 벤시 죽으면 안 돼요! 어우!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아, 이래서 해방전이 필요하는데 해방전이 없다니. 델레가 맙소사. 알레산드라도 좀 뽑아야지.
있나요?
이동 중.
휴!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라님.
듣고 있습니다.
해방선한테 맡겨가지고.
상황은 끝난 다시 말씀해
아, 진짜 나도 해- 공중 해방선에 맡겨야겠다.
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우, 진짜 끔찍해.
이동 중. 방금 뭐라고 하셨죠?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우리 기지로 오고 있습니다.
입니다. 반드시 해내죠. 상황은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아, 그쪽은 뭐 Soul Ahn님이 알아서 막아주실 거라 믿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뭔, 뭔 소리죠? <laughs> 저기요, 도와줘야죠! <laughs>
좀 정리하러.
저기요!
끝난 일이나
어?
동맹이 공격받는데
아이, 몰라.
여기 있습니다.
벤시는 아, 진짜 파동권 맞았어! 치요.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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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아, 저기 아, 아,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에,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우, 테라진 보관 탱크가 절반 정도 찼습니다. 벨시르님이 오늘은 아주 친절하시군요. <laughs> 감사 편지라도 한 통 보내야겠습니다.
음,
구경만 하지 않겠죠?
자동권에 지금 멘탈 나가신 거 아니죠?
간헐천이 다시 기천대장 벨시르님이 예언하신 대로요.
어우, 죽을 뻔했어요, 진짜.
오, 준비하십시오.
저 싸가지 없는 팥, 민트초코 같은 약, 내가 민트초코를 좋아하는데 저거는 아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laughs>
여기는 노바.
제가 제일 싫어합니다.
보여?
끝난 방금 뭐라고 하셨죠?
어?
여기는 노바.
자네는 그런 맛을 모르는 건가? <laughs>
아니, 민트에서 치약 맛이나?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아, 솔직히, 인식이 잘못된 거죠.
상황은 이동 중.
<laughs> 어허.
출격 준비 완료.
아, 그래도 벤시를 어느 정도는 잃을 뻔했다.
여기는 노바. 명령 듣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자, 고기 방패 갑니다. 길을 비켜라.
끝난 일이나 다름없 상황은 반드시 해내죠.
아하. 의사 양반 그래도 치유 정도는 해주십시오. 얘는 진짜 기계 유닛의 단점은
이동 중.
저기요, 로봇들이 출발합니다.
치유 능력이 없다는 거죠.
없죠.
교체용 전지도 안 달아줬는데 말이죠.
자,
이게 노바도 없어요.
프로답게.
그나마 밤까마귀가 치료를 해주지.
알겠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아, 노바는 있잖아, 그래도. <laughs> 방가를 쓰는 것까지는 괜찮아요.
자나깨나 조심.
그래, 나는 없잖아.
방금 뭐라고 하셨죠?
무리 여왕이, 그,
명령대로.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군요.
군단 여왕인가? 아무튼 무리 여왕이, 그것까지는 못 쓰는 건데, 어허, 진짜!
과학에 대한 존중이라고 결코 막을 수 없는 일입니다. 저기요, 잠깐만요.
큰일 날 뻔했네.
아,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 사령관님!
오, 이럴 뻔했어.
끝난 일이나
오, 하나 잃을 뻔했어.
프로답게.
오씨, 하나 잃을 뻔했어, 진짜.
여기는 노바.
저분이 나쁜 자식들.
명령대로 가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하나는 무조건 막죠. 어이씨.
이동 중. 프로답게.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알겠습니다.
네. 이래서 내가 벤시를 많이 뽑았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지장 때문에.
아니, 저는 한정돼 있어갖고, 노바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여기는 노바.
아,
프로답게.
치유 다 됐고.
명령대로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네, 예. 아하, 거기 감시군들을 좀 씌우라고.
듣고 있습니다.
어, 어, 저기요.
네, 제 로봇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마무시한 공격을요.
어, 큰일 날 뻔했네요. 어,
에, 녀석들이 벨시르 원시생물을 가둬놓은 것 같습니다.
또 한 마리 가둬놓은 것 같습니다. 사령관님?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시죠?
아시죠?
여기는 노바.
아, 이게 뭘 알아. <laughs> 안 돼, 벤시 죽을 뻔했어. 어.
로봇들이 돌아올 시간입니다. 오, 이 녀석들 밤새 나가 있으면서 전화 한 통 없으면 얼마나
어, 저쪽에 한 명 가요, 가요, 가요.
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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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속이 타는지.
벤시 갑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사령관님.
아, 큰일 날 뻔했다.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얘들아, 전방에 가라. 전방에 온다.
이동 중. 명령대로.
전방 졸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메, 어메.
방금 뭐라고 하셨죠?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어, 무리 여왕. 무리 여왕. 쓸어버리죠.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후퇴, 후퇴 합시다.
이동 중. 파괴 공작 개시.
아, 우리에게 벨시로 원시 생물을 구할 수 있는 시간이 무한정 주어진 건 아니에요.
무한정 틀어지는 게 아닙니다.
이걸 잊지 마십시오. 잊혀지는 건 참.
잊혀지는 건 참 별로거든요.
로봇이 왔다네!
허허.
로봇이 왔다네!
알렉산더가 다시 태어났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자, 해방선 준비됐지? 근데 해방선 딜이 들어가나?
준비 완료.
이게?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들어가면 좋겠죠? 아무튼 그런 거임.
구하셨군요.
아,
벨시님이 감사를 전하십니다, 사령관님. 아, 아, 제 말은 아, 아 제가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아하,
아, 그렇죠. 아, 제가 감사합니다.
제가 감사해야죠.
상황은?
자, 추락할 시간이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가자. 추락할 시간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날 원망하지 말거라.
아이고, 내 어서 와라. 힘들었지?
가라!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울트라가 더블이란다. 아이고, 좋아라.
이제 테라진이 조금만 더 있으면 됩니다. 승리가
아, 또 더블로
난 머지않았다.
머지않았다고요.
가는 것도 아니고.
<laughs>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그냥 일시적인 거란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얘들아, 돌격. 돌격.
여기는 노바.
돌격 앞으로!
방금 뭐라고 하셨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반드시 해. 방금 뭐라고
보아하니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인 것 같습니다.
해방선은 후퇴.
머지않았습니다, 사령관님.
잠시만 후퇴.
하셨죠?
얘네를 잡아야지. 얘네를 잡아야지, 해방선은. 이 녀석을 잡아야지.
완벽합니다.
뭐야. 아, 해방선 저리가. 안 돼. 해방선 저리 안 돼요.
상황은? 이동 중. 방금 뭐라고 하셨죠?
이놈의 집구석은 진짜.
여기는 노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진짜. 해방선이나 이런 애들 벌어시켜서 체력 회복 같은 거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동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어,
그게 없네.
하지 않겠죠?
듣고 있습니다.
벤시 능력을 가져오는 거지.
알겠습니다. 여기는 노바.
벤시는
그것도 안 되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네?
벤시는 그거 잠복시키면은 체력 회복되지 않나요?
확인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되는데요. 나머지를 다 그냥 벤시 능력을 줘야 하는 거예요. 제, 제 입장은.
왜요?
그러면 얘도 해방선도 잠복시켜서 나오면 되잖아요.
재밌잖아요. 이 농담할 때마다 웃으시던데.
아니면 아니면 이제
어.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그 기생해하고 피막 쪽쪽 빨아먹든지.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적들이 제 로봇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어호.
정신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
가고 있습니다.
또 방법이긴 한데.
명령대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이동 중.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안 돼! 야, 이 자식들아!
지금껏 준비해둔 새로운 작전을 즐길 준비가 되었길.
이것은 아포칼리스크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어,
프로답게 듣고 있습니다.
죽지 아니라면 까불지도 말더라고!
알겠습니다. 여기는 노바.
어허.
확인했습니다.
자, 나머지는 그냥 멀티 없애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어허.
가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허허! 폭발성이라도 그런지 애들이 죽네.
내 구조물 좀 같이 써도
어허.
프로답게.
되니?
폭발성이 그런지, 아이고, 감시군주가 죽, 가지력이 죽었어요.
명령. 이동 중. 가고 있...
어허.
상황은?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반드시 여기는 노바.
알렉산더가 다시 태어났다.
가고 있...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와, 진짜 어디까지 가는 거냐.
확인했습니다. 반드시 방금 뭐라고 하셨죠?
노바 진짜 방가 아니면 진짜 뭐, 못 자기 힘들겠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잘 들린다, 오바. 승리는 따라온
방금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당산이야.
좋습니다. 로봇들이 지금 더 <laughs> 아, 전, 아, 저 테라진이 필요합니다, 사령관님.
로봇들이 여기까지 오는군요. <laughs>
<clears throat> 제
테란이 실험이 필요하거든요. 잠깐만요.
반드시 해.
저 없어요. 이동할 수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내 구조물에 더
영원히 가동될 거는 아니겠지만 가지고 있는 게 뭘까?
잠깐만요. 얘들아! 귀한 거 먹어라! <laughs>
제 로봇이지 뭡니까?
빠바방. 어우,
여기로 오세요. 여기로 올 것 같아요.
반드시 해내죠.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오호, 잠깐만. 달려!
뭐라고 하셨?
괜찮아. 죽어도 상관없어. 아니, 이런 기회에 아무도 없다니! <laughs>
아따, 울트라.
어, 이거는 해방선에게 맡겨야 할 것 같아.
반드시 해내죠.
오,
듣고 있습니다.
옵니다. 해방선, 해방시키세요.
여기는 노바.
어, 저거는 같이 맡겨?
알겠습니다. 프로답게. 자, 모두 함선으로 어서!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상황은?
공중 어딨니?
공격받고 있습니다.
잡았다, 요놈!
뭐라고 하셨죠?
어우, 허허허.
프로, 여기는 노바.
어허. 대포 맛이 어떠냐?
상황은?
어.
확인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군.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명령대로 반드시 해내죠.
하하.
아, 노바도 이렇게 공중 유닛은 잘 안 쓰는데
알겠습니다. 프로답게. 잘 들립니다. 이동 중.
Soul Ahn님 덕분에 쓰네요.
확인했습니다.
왜요?
어?
좋았어. 이제 이 연구를 마무리 짓고 이
방금 봤습니다.
뭐요? <laughs> 뭐요?
행성을 떠날 수 있어. <laughs> 아,
시작한 거 봤습니다.
전 R을 눌렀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바시르님. <laughs> 본심이.
저는 R을 눌렀습니다. 봐봐요.
아,
R 죽어도 저렇게 공중도 나왔잖아요. 어허, 이 사람이 진짜. 그래도 아쉽게도 같이 이렇게 합동하는 거는 잘 안 나왔네요.
와, 이게 적으니까 더 안 맞네요.
그렇죠. 적으니까. 메카닉이었으면 어느 정도 갈 수 있을 텐데,